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12호 제11면 기사입니다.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2023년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 감사 행사 진행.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김정희 은 지난 13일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 감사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2023년 한 해 동안 도움과 사랑을 받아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하여 마련했다. 기념행사의 일부는 임동건 드러머의 공연과 양주시 앙상블 장애인 합창단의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사 및 축사, 자원봉사자 표창 및 후원자 감사패 수여, 자원봉사 및 후원 활동 영상 시청, 자원봉사자 활동 소감 발표의 순서로 진행했다. 이날 유공자 표창을 수여하며 서로 축하하고 자원봉사 및 후원 영상과 자원봉사자의 소감을 나눔으로 다시 한번 자원봉사와 후원에 대한 의지를 다졌다. 2부 순서로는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들을 위한 마술 공연을 준비하여 2023년 한 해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즐겁고 힐링되는 시간을 가졌다. 김정희 관장은 기념사에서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지금까지 많은 사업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여기 계시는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이루어질 수 있었다며 오늘 기념행사의 주인공은 여기 계시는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분들인 만큼 함께 즐겨주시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양주시의 장애인 복지 발전을 위하여 헌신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양주시 시도 22호선 등 5개 노선 도로 준공. 양주시 시장 강수현은 은현면 하폐리 1원 시도 22호선 양주통두천 연결도로공사 등 5개 노선에 대하여 도로공사를 완료했다고 18일 밝혔다. 시에 따르면 지난 6월 국비를 포함한 총사업비 60억 원이 투입된 양주통두천 연결도로공사 시도 22호선 총길이 797m의 준공을 시작으로 7월 마전동 도시계획도로 소로 2-39호선 총길이 90m, 9월 한산 1, 2 농어촌도로 확포장공사 3구간 총길이 270m, 12월에는 은현면 용암리 용암 도시계획도로 중로 2-6호선 총길이 460m 및 광적 도시계획도로 중로 3-서 5호선 총길이 392m를 각각 준공했다. 또한 시도 2호선 복지리 도시계획도로 대로 3-24호선 총길이 670m, 만송동 도시계획도로 대로 3-46호선 총길이 270m, 봉양동 도시계획도로 중로 2-1호선 총길이 480m 등 진행 중인 도시계획도로의 공사에 대해서도 내년에 준공할 계획으로 이번 준공으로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내년에도 진행 중인 도로개설 공사가 지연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양평군 2023년 장애인 평생교육 우수사례 선정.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은 경기도 주최 2023년 장애인 평생교육 우수사례 공모에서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의 천연비누 1급 자격증 취득 과정이 우수사례로 선정돼 지난 13일 도지사 표창을 받았다고 밝혔다. 장애인 평생교육 우수사례 공모는 경기도 31개 시군의 장애인 평생교육 운영기관, 단체를 대상으로 우수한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공유함으로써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개최됐다. 군은 올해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에 총 3개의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했으며 그중 천연비누 1급 자격증 과정 좋은 향기 프로그램이 우수사례로 선정됐다.
해당 프로그램은 자격증 취득으로 장애인 학습자의 자립생활 능력을 촉진하기 위해 운영됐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앞으로도 장애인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질 높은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해 장애인 평생학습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양평군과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은 자격증을 취득한 학습자들이 지역 내 천연재료 공방 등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연계 방안을 모색할 계획이다. 양평군 장애인 특화 차량 공모사업 선정 이동 편의 돕는다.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은 지난 12일 한국건강관리협회로부터 2,625만 원 상당의 기아자동차 레이 한 대를 기증받았다고 밝혔다. 이날 기증된 차량은 지난 5월 보건복지부가 주관하고 한국건강관리협회가 후원하는 장애인 특화 차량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마련됐으며 이동에 제약이 많은 중증장애인이 휠체어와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일반인 2석, 휠체어 1석과 함께 휠체어 전동 발판인 저상 슬로프가 설치됐다. 군은 전달받은 차량을 중증장애인을 위한 가정방문 재활서비스, 장애인 재활운동 프로그램 등 장애인 이동 편의를 돕고 장애인의 건강 증진 및 사회 참여 활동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배명석 양평군 보건소장은 장애인 특화 차량을 이용해 장애인 지원 사업을 활성화하고 지역사회 장애인 보건의료 복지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다. 2023년 여주시 지능형교통체계 이츠 구축사업 착수. 경기도 여주시 시장 이충우는 지난 11월 28일 2023년 여주시 지능형교통체계 이츠 구축사업을 착수했다고 전했다. 교차로의 방향별, 차종별 교통량, 통행속도, 대기 차량 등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교통혼잡 해소를 위한 신호체계 기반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터미널 사거리 등 주요 교차로 6개소의 스마트 교차로 시스템을 설치한다. 특히 여주시 주요 구간 교통량 증가로 인해 첨두시간 교통혼잡 문제와 신호운영 타드플랜의 획일적 운영으로 시간대별 교통상황 변화에 대응이 어려운 문제점을 스마트 교차로 확대 구축을 통해 교통정보 수집 체계를 강화하고 영상 분석 데이터를 활용하여 서비스 수준 분석 및 타드플랜을 재설계하여 시간대별 교통상황 변화에 대응하겠다는 방침이다. 여주시는 여주역세권 도시개발사업 등 변화하는 교통여건에 맞춰 고도화된 지능형 교통체계 이츠 사업을 통해 교통량 증가로 인한 혼잡 구간의 효율적인 교통체계 관리로 교통혼잡 개선과 정책 수립의 기반을 만들겠다고 전했다. 여주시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 2023년 특별전시 여주 아트페스티벌 개최. 여주시 시장 이충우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에서는 2023년 12월 21일 목 물결표 사인 2023년 12월 31일 1 가지 2023 아트뮤지엄 려 특별전시 여주 아트페스티벌 YAF를 개최한다. 올해로 개관 5주년을 맞이하는 여주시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는 여주지역 작가들에게 전문 전시 공간을 제공하고 여주시민과 관람객에게 현대미술의 문턱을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다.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 및 특별 공연 등을 통해 예술로 소통하는 문화공간을 표명하고 있는 아트뮤지엄 려에서 연말 특별 전시로 여주 아트페스티벌을 개최한다. 다양한 아트페어를 통해 예술품에 대한 투자와 콜렉션이 대중적으로 확산되는 요즈음에 여주지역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을 한데 모아 페스티벌 형식으로 보다 쉽게 예술작품에 다가갈 수 있도록 마련되었다. 여주를 대표할 수 있는 예술인 단체 5곳과 함께 만들어진 이번 전시는 다양한 장르와 예술성 높은 작품을 한눈에 보고 구매 또한 가능하도록 구성된다.
40여 명 작가의 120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며 대중성과 예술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이번 전시는 활발하게 활동 중인 여주 지역 작가들의 가능성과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다. 또한 미술관의 문턱이 높고 미술품 구매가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쉽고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하였다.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한데 모아 즐겁게 감상하는 그야말로 페스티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다. 고 전시 관계자는 말한다. 전시 기간인 12월 22일 금, 과 12월 23일 토, 에는 특별 강연이 그리고 12월 23일 토, 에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특별 공연도 함께 진행된다. 관련 행사의 예약 및 문의는 여주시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 홈페이지 www.yeoju.go.kr/rio 혹은 지역번호 031-887-2628에서 가능하다. 전시가 열리는 여주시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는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서관, 여주시 상거동 463번지에 있으며 관람료는 무료이다.